마지막으로 활동을 하고 1년 4개월 만에 오랜만에 갖는 또 팬미팅인데 최근에 어떻게 지냈는지 좀 근황 좀 저기 재진 씨부터.
아, 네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희 이번에 활동 끝나고 각자 좀 이렇게 쉬기도 하고, 그리고 저희가 하고 싶은 거, 저희 배우고 싶은 것도 배우고.
네. 뭐 배웠어요?
네, 저요?
네.
저 뭐 악기도 배우고 노래도 연습도 하고 하면서 네, 그러고 있었습니다.
알겠습니다. 인수 씨는요?
저는 농구했어요.
농구 말고, 농구 다 알잖아요. 농구 잘하는 거. 자랑 그만하시고 다른 거.
네. 어, 저 마이걸이랑 놀았어요.
마이크랑 놀았다고요?
네.
마이크랑 어디서 놀았어요?
채팅도 하고, 데이트도 하고.
여러분들이 지금 뭐 자꾸 들고 계셔가지고 호응이 별로 없는데 좀 더 주셔야 돼, 알겠죠?
내가 얘기했잖아요.
자,
앞에 그 오프닝 할 때 동영상이나 사진 찍으면 앙 돼요라고. 또 빨리 다 내려놓으세요. 네, 다음 세영 씨.
세영 씨는요? 오늘 둘이 닮았네요, 굉장히.
네.
알겠어요. <laughs> 세영 씨는요?
아, 저는 뭐 이것저것 하면서 살고 있었죠.
그러니까 그거를 알려주셔야죠.
아, 연습도 하고요.
네.
노래 연습도 하고 랩 연습도 하고 춤 연습도 하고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고 살았습니다.
아, 참 재미없구나.
네.
자, 준Q 씨 기대해볼게요.
준Q 씨는요?
저는 자전거도 타고
네네네.
약간 문화생활도 좀 하고 뭐 삼청동도 좀 가서 커피도 마시고 풍경도 좀 이렇게 쫙 보고 경복궁 갔는데 잘리고
그러니까 어떤 문화생활 했는지. 네네. 네네네. 잘렸다고? 그게 무슨 소리예요?
입장 시간이 경복궁을 제가 한번 갔는데 입장 시간이 4시까지인데 5시에 간 거예요.
네네네. 어떤 거 입장? 어떤 입장이요?
경복궁.
아, 경복궁을 입장하는 거?
경복궁, 네.
알겠습니다.
네.
반가워요. 반가워요, 반가워요.
네.
건우 씨는 뭐 하고 지냈어요?
조금 앞으로 가서 얘기할까요?
네.
그럴까요?
뒤에가 멀 것 같아서.
건우는 뭐 하고 지냈어?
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활동 끝났으니까 친구들도 만나고 운동하고 싶었는데 운동도 못하고 그냥 저는 되게 평범하게 살았던 것 같아요.
아, 음,
소주도 한잔하고. 뭐야, 소주 한잔 먹는데. 네, 그러면은 이게 많이 다 나왔으니까 본격적인 첫 번째 코너로 가볼 텐데요.
좋았어.
네. 잘 안 보이네. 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, 잠깐만요, 제가 잘못 봤어요 지금. 아, 첫 번째 코너는 다들 공식 팬카페에서 질문 하나씩 올려주셨어요.
음, 아,
네네네, 올려주셨는데 그걸 좀 저희 마이네임이 진짜 속 시원하게, 그러니까 막 옛날 같았으면은 막 좀 가리고 이런 것도 있을 텐데 이제는 이제 정말 다 얘기할 수 있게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어, 네. 이젠 없어요. 그런 거 없어요. 네.